오늘 생애 최초 카레 먹어보겠습니다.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. 그리고 오늘 청경채 나물이랑 애호박볶음도 따로 있는데 한 그릇에 준이라고 뭔가 섞여져 보이지만 다른 음식이에요. 아직 뜨거워요? 조금 식힌 다음에 엄마가 줄게요. 많이 먹었어요. 낯설지만 잘 먹고 있어요. 알맹이만 골라 먹고 조물락 카레만 먹고. 태진이 거의 다 먹었어. 어우, 잘 먹네. 그게 한 입에 다 들어가? 해봐. 어우, 잘한다. 어우, 잘 먹네. 아, 너무 맛있어서 몸이 실룩실룩. 옳지. 어? 어. 아, 태민이도 잘 먹네. 아, 잘 먹네. 물도 한 입 먹고.